금지는 없다. 좀비 뮤턴트. 아, 병캄이라뇨. 누구세요? 저분 누구야? 저분 누구야? 어, 뭐야 이거? 안돼, 멈추면 안돼. 멈추면 안돼. 얘야, 가만히 힘내. 컴퓨터야, 힘낼 수 있어. 임마, 내 방송한다고 임마 동영상 다 지웠다고. 원래 있던 거. 어, 안돼. 그래, 잘했어. 오, 좋아. 오, 이거, 오, 오, 여, 여, 역해네요. 좋아. 오, 오. 와, 뭐야 이거. 엿됐다. 오, 이거, 오, 이거. 오, 오, 눈이 즐겁네요. 좋아. 오, 이분 뭐 하시는 거지? 오, 서비요? 서버 어떻게 보지? 일반 서버 일에 일에 육이네요. <clears throat> 오, 이분 괜찮다. 이 뭐야, 이런 거 사면 안 된다고. 이런 거 사면 안 된다고요. 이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이런 거 사, 이런 거 차라리. 와, 이거 진짜 신기하다. 와. 어, 전윤배님 초콜릿 다섯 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와, 이거 진짜 뭐야 이거. 우와, 이거. 우와. 우와, 우와. 이분은 왜 가만히 있지? 오. 와, 작살난다. 오, 오. 와. 와, 총 봐요. 어, 라임님 초콜릿 열 개 감사합니다. 어, 라임님 언제 오셨어요? 오랜만이네, 라임님. 오! 살아남아요! 할 수 있어요! 우와, 대박이다. 와, 이분 뭐야. 코코님이요? 아, 이거 옆으로 옮겨야겠다. 어, 처음 오신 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아, 이거 그냥 나, 이, 옆으로 옮겨야겠다. 보기 힘드네. 아니요, 처음 와서도 괜찮죠. <laughs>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 난 왜 카스 할 때만 사람이 이렇게 많이 오지? 오, 이건 뭐야? 어우, 오, 와, 여자 좀비 정말 신기하네요. 오. 자, 게임을 시작하죠. 게임은 시작됐다. 보여주지. 자식아 임마, 서부 영화야 임마. 서부 영화 임마. 이 자식아 보이지 임마. 쌍권총 임마. 대단하지? 어? 자식아 임마, 아군을 발견했습니다. 어? 봐 임마. 오! 어, 이분 따라가야지. 오예 오예. 오, 눈이 즐겁다. 오! 오! 양이다 양. 오, 좋아. 오, 오. 오, 오, 좋아. 오, 오, 좋아, 좋아. 오. 좋아. 어딨지?
오, 내 뼈 다 간다. 안돼. 무서워. 그러지마. 오, 그러지마. 오오오오, 이러면 안돼, 이러면 안돼, 이러면 안돼. 오오오오 오 오 오 오. 좋아. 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끝나? 빨리 끝나. 어, 이거 너무 싱거운데? 오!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이분 되는 거 알겠지? 오, 오, 꺼져, 꺼져, 미친놈아 꺼져. 나 튈 거야. 저, 저, 졸로 가, 졸로 가. 나한테 오지 마. 좋아, 잘하고 있어. 좋아, 완벽해. 오오오 오. 없지? 아무도 없죠? 오오오오오오 오오 좋아, 좋아, 좋아. Dual Desert Eagle. 좋아, 좋아, 좋아. 완벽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게임 비제이 같아. 게임 비제이 같아. 오오오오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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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게임 비제이 같아. 완벽했어. 좋아. 오오오오 오, 오, 그러지마. 오! 이야, 사람들 많으니까 이건 뭐 이마 흥미진진한데 이거. 예, 말씀하세요. 오, 예, 경호 언니 말씀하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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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봤다. 진짜, 진짜, 튀어, 튀어, 튀어. 진짜 봤어. 오, 오, 제기랄, 씨. 빌어먹을 놈들. 보스님 계실걸요? 좋아. 이 중에 누군 되겠지. 어, 사람 너무 많다. 오이씨, 제기랄. 오, 좋아. 이야! 좋아, 좋아. 이 자식아 다 죽여주겠어. 이 자식아 대단하지? 뒤에 있네, 뒤에 있네, 뒤에 있네. 오, 내가, 이- 나 이구나. 좋아. 일로와. 양망치기, 양망치기. 뛰어, 뛰어, 뛰어. 씨, 이거, 이거 좋았어. 이거 너 미쳤어 임마. 이거 좋았어? 어? 오씨.
그러지 마. 착한 사람이야 형. 어, 저 좀비 신기하다. 우와! 오, 어, 변했구나. 오. 우짜! 봤죠? 대단하죠? 예측하고, 나올 걸 예측하고, 바로 들이대는 모습. 완벽했어. 게임 비제이 같았어. 이 정도면 충분해. 오, 왼쪽 다 보였어요. 아까만. 오! 어, 저 아니구나. 좀비가 뭐 저래 생겼어? 이거 뭐야? 골렘이야? 이거 뭐야 이거? 너 뭐냐? 옛날에 막 이렇게 막 여기다가 막, 야, 내 여기, 여기 있을 테니까 빨리 올라가. 앉아 있을 테니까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뛰어 뛰어 뛰어. 올라가 올라가. 뛰어. 뭐 한 거야 임마. 빨리 뛰어 뛰어 뛰어. 어, 젠장. 혼자 헛짓거리 하고 있었네. 오, 뭐지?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찾고 말겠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와, 사람 정말 많다. 어디 숨어있을 거야 분명히. 이미 한 명 남았는데 분명히 어디 숨어있을 거예요. 막 숨을 장소 뻔하지 마. 여기 거기 임마 거기 없어? 어, 그렇구나. 음, 어디 숨었지? 오, 좋아. 까까까. 오, 진짜 멋있다 이거. 쌍권총 진짜 멋있다. 아, 병카미 누굽니까 이거? 아, 큰일났다 이거. 병카미 들어왔다. 누군가 누군가 병카미하고 들어왔어요. 그러지 마세요. 예? 스토커님 어서오세요. 오, 이 자식아 임마, 이 자식아 임마, 뒤에 있다고 임마. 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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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이거. 대, 머리 왜 이런 걸 했어? 안 이쁘잖아 그러면. 봐 임마. 이런 걸 하란 말이야 이런 거. 어? 보는 사람도 즐겁고 하는 사람도 즐거운. 나도 이렇게 써야지.
Seven, six, four,
음, 좋아. 쓰리. 되면 안 돼? 알겠지?
one.
오, 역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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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지켜줄게. 내가 지켜줄게. 이 여자는 꼭 내가 지킬 거야. 이 여자는 꼭 내가 지킬게요. 내가 지킨다 이거. 이분 꼭 지켜야 돼. 어, 못 지키겠는데? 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누구지? 이쁜데? 오, 오면 좆됐는데? 오, 오, 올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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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갈게요. 제, 제 한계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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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얘기를. 아, 이거 인간이 이기기가 힘드네요. 이제 보니까. 지금 저기 제 방에 들어오신 분 중에 시청자분 있나요? 병카미님, 저분은 분명히 시청자예요. 예, 병카미. 아, 멋있다, 쌍권총.
Seven, six, five, four, three,
예, 나 여기 있을래. 이 중에 되면 안 돼? 오, 제기를 내가 이거 됐네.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임마. 어? 대단하지? 오오오오오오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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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오, 좋았어. 완벽해. 게임 비제이 같았어. 뒤에, 자식아, 일로와. 자식아, 일로와. 좋아, 완벽해. 이게 바로 팀플레이다, 임마. 어딨어? 아, 이거는 저기 있다. 오오오오, 전기톱 들고 뭐하는 짓이야 지금. 와, 이거 진짜 신기하다. 뭐야, 강제 퇴장에 산, 아유, 뭘 강제 퇴장해요. 게임을 즐기라고 하는 거지. 못한다고 강제 퇴장하면 됩니까? 예? 즐겜 유저입니다. 저는. 어딨어? 일로와. 자식아 무섭지 임마. 뒤에 오고 있다고 임마. 대단하지? 좋아, 완벽해. 팀플레이 완벽했어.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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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오오, 여기 있었. 아니, 너 아니구나. 어딨지? 누가 내 따라다녀요? 오.
좋아. 와, 인간이 이길 수가 없네. 이거는 인간이 이길 수가 없다. 아, 이분 왜 잠수만 하고 있어? 아깝다. 캐릭터 아까워요, 여러분. 움직여봐요. 예? 여러분, 저기요, 움직여봐요. 에이, 그냥 가야겠다. 아쉽다.
Five, four, three, two,
내가 되진 않겠지?
우린 그들의 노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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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 그냥 가. 모른 척하는 게 최고야. 저럴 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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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봤다, 봤다! 진짜, 진짜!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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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오, 완벽해. 잘했어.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임마 못 오겠지? 어? 대단하지? 어딨어? 오, 오짜, 이 자식아. 뛰어봐, 뛰어봐. 어딨어? 어딨어? 어디 갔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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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아. 오짜, 엄마. 내가 임마 옛날에 임마, 오, 이 자식아, 임마. 내가 임마 군대 있을 때 특등사수였다고 임마. 어? 특등사수였어 임마. 기관총이긴 했지만 진짜 이 자식아 임마. 대단하지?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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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딨어? 어, 어디 갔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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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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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파이어! 좋아. 오, 오, 이 뭐야? 미친놈아 꺼져! 자식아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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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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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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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오, 와. 야, 이건 인간이 이길 수가 없다. 안녕하세요. <laughs> 오, 이분 어떻게 어떻게 안 죽었지? 오, 신기하다. 어딘가 총소리가 들려오고 있네요. 없네. 좋아. 와, 저 골렘 같은 건 뭐예요? 신기하다. 와, 좀비만 이기네. 오, 끝났네요. 인디언 방패. 카스 온라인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래 보상을 받아주세요. 그래요? 감사해요. 좋습니다. 일단 첫판 끝났네요.